벼농사 짓는데 가장 중요한 작업 중 하나가 바로 논물 관리. 벼가 자라는 동안 아침 저녁으로 논에 나가 물 관리하는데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는데요. 이제 논물 관리 걱정하지 마세요. 농촌진흥청 논물 관리 단순형 자동물꼬장치 개발. 자동으로 물꼬가 열리고 닫히며 물을 대주어 정말 편리하게 논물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장치 구성 아주 간단. 전원 제어판, 밸브, 수위 센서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원은 태양광 이용, 제어는 자동과 수동 두 가지 사용 가능. 수위 센서봉에는 상단과 하단 수위를 측정하는 두 개의 센서가 장착. 상단, 하단 수위 센서 높이는 자유롭게 선택 가능. 작동 방법도 매우 쉽습니다. 전원을 켜고 스위치를 자동으로 놓으면 상단 수위 센서까지 물이 차면 밸브가 자동으로 닫히고 하단 수위 센서까지 물이 내려가면 밸브가 다시 자동으로 열려 물이 공급됩니다. 수동으로 사용도 가능. 농업인이 원할 때 스위치를 이용하여 밸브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단순형 자동 물꼬장치 사용 시 논물 관리 시간 월 12일에서 2.5일로 80%가량 감소. 농업용수 사용량 10아르당 180톤에서 58톤으로 68% 절약 가능. 또 적절한 논물 관리를 통해 벼 재배 시 발생하는 온실가스 배출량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 논물관리 단순형 자동 물꼬장치 특허 출원 완료. 2024년 현장 실증 거쳐 2025년 본격 보급 계획. 시간은 줄이고 물은 절약하고 온실가스는 감축하고 이제 논물 관리는 단순형 자동 물꼬장치에 맡겨주세요.